울고 웃는 인생사 시 남은 박완신. 세상에 올때 아기는 울고 오지만 아들 딸 낳았다고 부모는 웃는다. 울고 웃는 인생사 잘 가꾸며 살자. 씨 뿌리고 가꾸고 뼈 빠지게 농사 지어도 감자 산나물로 주린배 채운 시절 그 보릿고개 울며 웃고 넘었네. 잔둥너머 국민학교 졸업 그 감격의 눈물 중학생복 입고 싶어 조깃배 타다 산더미 같은 풍랑 덮쳐 떠다니다가 무인도 바위자락에 걸려 살았네. 기차비만 달랑 갖고 인천역 내려 고무로 뜯고 미싱 돌려 장갑 만들고 자전거 배달 가다 뒤집힌 눈물 그래도 밤엔 중학생복 입고 웃었네. 서울로 대학 갈 푸른 별 꿈꾸며 고등학교 통학시절 인천역 뛰어내리다 기찻길 위에 떨어져 옷만 찢기고 깨어난 놀란 가슴 고교시절 아버지 별세 전보받고 가르치던 교회 학생들 따뜻한 그 가슴 육신 아버지 잃고 영의 아버지 얻은 국민일보 역경의 열매 고백 연재 새 생명길 열고 사랑의 빛 뿌리네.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4.19 혁명 종로 을지로 정의 외친 학도들의 손 총칼 맞아 죽을 뻔하다 깨어난 삶 병원에서 생사기로 학생들의 탄성 부슬부슬 밤새 내린 비 눈물 쏟았네. 군영장 받아들고 공군 합격 입대 선한 군목 만나 교사 찬양대원으로 새 생명길 열고 공군복을 벗었네. 군 제대 후 관청 우유배달 학비 벌어 목에서는 피가 터져 독방에 갇힌 몸, 류마티스는 내 팔을 묶어 놓았네. 그래도 공직 합격 소식 듣고 기뻐 뛰지. 목에 피도 멎고 걸을 수도 있었네. 법정대학 졸업 후 공직 봉사할 때 새벽 비상 총격 긴장 속 살아난 일, 새록새록 그 생명 다시 솟아나네. 평화통일 염원 담은 석박사학위, 국가교육기관 사회단체 통일교육, 군부대 집차 타고 안보 교육하다 비탈길 굴러 소나무에 걸려 살았네. 사랑하는 아내 만나 두 딸 낳고 아들 낳아 그 기쁨 가시기도 전에 세상 떠난 큰아들 보며 흘린 눈물, 하늘 보며 두 손 모은 응답으로 새아들 얻어 웃음꽃 활짝 피웠네. 하늘 기름 부은 소망교회 장로로 공직 교직으로 섬기고 봉사하다 국가 전문자격사 법률행정교육, 남북한 세계 각국 생명길 나섰네. 남은 생 하늘나라 위에 살고 싶네. 잘했다 칭찬받는 종으로 두 손 모아 믿음 소망 사랑으로 끝까지 살다가 기쁨 감사로 하늘나라 가고 싶네.